이거 어차피 팔 거잖아. 그치?
그래, 본때를 보여줘. 그래, 본때를 보여줘. 놀자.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아씨, 이거 노틸 사면은 이거 너무 무거운데? 인정? 이거 어차피 지금 쓰지도 못하잖아, 근데. 아, 다리우스 존나 세네, 근데. 야, 징크스 같은 그 찐따 새끼랑 완전 다른데? 다리우스? 요즘 그리고 행운이 옛날만큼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옛날에는 그냥 2-1 행운이었으면은 그냥 웬만하면 순방인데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않단 말이야. 아니야, 근데 이거는 카타 키우기로 가자.
누가 먼저 맞을래?
딱 템은 카타도 되잖아. 홍검?
파이크.
상어밥이 보인다.
사막살도 되구나. 맞다, 제대가 학살자였지. 근데 사막살이면은 어차피 피읍 필요 없어. 근데 이거는 사막살이 맞는 게 암살까지 돼. 사막 넣으면. 학살자의 그 피읍이 있기 때문에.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배틀 시작할까?
잠깐만, 이거 요술 쪽으로 갈까?
지옥의 열기가 시작된다. 진수성찬이구나.
이거 쓰다가 나중에 쏠 찾으면 되잖아. 그치? 아, 근데 아니 근데 카타 너무 근본인데 템이? 근데 이거 솔템도 되긴 하죠.
상어밥이 보인다.
카타 템은 근본인데 이거 솔템도 돼. 이거 거결을 이따가 애니 주고 총검 수은 솔 주고 이걸로 복원 그래도 되잖아. 근데 어차피 이거 지금은 아 그냥 이자 보지 말자. 아 근데 칼부님이 요술사라서 이거 애니 한번 힘들겠는데? 이러면 카타로 가자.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마.
일단 요술 넣어주고
놀자.
여기는 좀 잡을만한데? 바이가 이거 좀 채워주고 돌아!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여기서 근데 4코도 뜨나? 이거? 근데 4.5 행운에서 이 기물 나오는 거 못 봤어.
설마 두려운 건가?
아씨, BF 속이 뭐야? 이거, 아! 카타 어디 갔어? 아씨, 이거 맞냐? 아니 근데 난 이게 더 먹고 싶어. 이거 어차피 행운 뺄 거라서 이제.
이그리 본때를 보여줘.
나 템 복사 보고 맞나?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나 대장군에 AD 딜러가 있었지? 트린다미어가. 제조합기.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이거 어차피 파이크도 학살자니까 트린다미어 3이라 쓸까? 아, 뭐 템 안 바뀔 때도 있어? 와, 근데 나 왜 6코어야 지금? 사람들 템이 많구나 그냥. 전부 다. 여기도 5코어구나.
내 무기지.
어?
난 신의
이건 못 참지. 이런 게 나와? 아니 이거 팔렉 가자 이걸로.
어우, 좋아 좋아. 이모슨 못 썼고. 나이스. 우리 아칼리 어디 갔어? 좋아, 아트록스 좋았고. 세게 세게 패자. 이거 일단 대장군이랑 모렐 양각. 그게 제일 베스트.
누가 먼저 맞을래?
그냥 레업 하자. Reroll은 조금 이따 돌릴 거예요. 조금 이따가. 오케이, 침장 저격했죠? 에이, 이거 솔직히 이겨야지 이것도.
깃털 총공격!
아타 돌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짚어온 애가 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일단 6대장으로 완성됐고, 여기다 딱 3이라마 하나 넣으면 되잖아. <clears throat> 그럼 명사수에다가 사막살까지 되고. 그쵸. 가인 인피 보고.
설마 두려운 건가? 어서 덤.
선바카타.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춤을 시작해볼까? 설마 두려운 건가?
서두를 것 없어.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서두를 것 없어.
잠깐만.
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
이러면 카타도 하나 남았고, 이거 그치? 삼성각인데?
근데 질리언 들어갈 자리가 있나? 이게 있을까? 들어갈 자리가? 없지?
춤을 시작해볼까?
카타 3이라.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아지르?
척결하리라.
아, 이 카타 개자스가 빨리 나와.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야, 카타. 이러면 3이라 근데 굳이 안 써도 되겠네. 그러니까 카타 삼성만 찍고 이거 갈라 그랬는데 카타 어디 갔냐? 잠깐만, 이거 그냥 스웨인 쓸까, 여기다가? 가렌 빼고 아지르 넣고 스웨인. 딱 템이 스웨인 주면 좋은 템이긴 한데. 엘리스알의 질리언, 아, 그것도 괜찮은데 지금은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이거 솔직히
타락이 뭔지 제대로.
그냥 거결 주면 존나 세거든 이거. 거결 먹고 싶긴 했는데 일단 그래도 트린 한 마리 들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와, 트린 딜보소 씨. 야, 왜 이렇게 세 트린? 아, 까비.
서두를 것도 없어.
블루 트린? 블루 트린 좋을까? 아, 잠깐, 나 뭐하고 있었냐 근데. 그냥 제조학기 쓸걸. 왜 안 쓰고 있었지? 어! 트린
시열이라. 희생은 불가피한 것. 한바탕 두들겨볼까?
실화야?
사냥이 되겠.
잠깐만, 이거 제조학기 한 번만 돌려보자.
내가 바로
아! 제조학기 아니구나. 이런 씨부럴 제조학기 쓰려고 그랬는데. 잖아. 그치. 아, 근데 가인이라서. 오, 방금 수은이라 일단 리신한테 안 까였고. 이거 흡수자나 넣어야 돼, 흡수자. 블루 제조학기 쓰라고.
아무리 봐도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게 피흡이 있어야 돼, 삼성이라.
눈도.
일단 흡수자를 넣고, 왜냐면 둘 다 삼성이라 피흡이 필요해, 이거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저거 빨리 가렌 빼고 아지를 넣어서 귀환까지 받고. 근데 한 방엔 안 죽겠지 이거? 여기한테? 여기 오코가 존나 많긴 한데 한 방엔 안 죽을 것 같은데? 한 방에 뒤진다에 한 표라고? 에이, 이건 안 죽지. 일단 살았어. 지더라도 일단 살았고 이긴 것 같은데? 쪽? 좋아. 동탄이 한 방에 죽을 줄 알았다고? 아, 이거 트린 고연포 주고 싶다. 이거 수은 말고. 트린 고연포 근본인데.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와우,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 <laughs> 칼분이 나갔어. 아니 근데 칼분이 입장에서는 2등도 not bad야. Reroll deck이 솔직히 2등이면은 성공적이지 거의. <laughs> 아니 특패 개웃기네.